알리익스프레스 이야기꾼 알리텔러. 메모리폼 허벅지 베개. 의외로 옆으로 누워 주무시는 분들에게 무릎 통증이 많다는 것 혹시 아셨나요? 심하면 골반이 휠 수도 있어서 장기적으로 보면 건강에 영향을 꽤 주는데요. 이 베개는 허벅지 사이에 끼고 자도록 디자인된 베개로서 골반 뒤틀림과 허리 디스크를 예방하는 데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잘 때 뒤척임이 훨씬 줄어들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다는 사실. 그도 그럴 것이 척추와 골반, 무릎을 최대한 정자세로 유지시켜주니까요. 지나치게 두꺼운 베개들은 없는 것만 못할 때가 많지만 이 제품은 통풍구멍이 송송 뚫린 메모리 폼이라 내 몸에 맞게 천천히 자리 잡습니다. 허벅지뿐만 아니라 컴퓨터 사용 시에 팔꿈치에 끼우거나 목베개로 응용해보시는 것도 좋으니 이만하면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이라 칭찬하고 싶네요. 케미모토 스쿠터 다리 커버. 점점 추워지는 날씨에 칼바람을 가르고 달리면 손이나 무릎이 정말 애는 듯하게 시리죠. 이런 거 하나 써보시면 더 이상 추위에 떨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접으면 가로 삼십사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이십 점 오 센티미터이고 파우치에 접혀있는 담요를 펼치면 이런 모습인데요. 겉면은 방수성이고 따뜻한 내부 원단은 정사각형 누빔 형식이랍니다. 먼저 고정끈을 목에 걸어주세요. 그럼 앞치마처럼 착용할 수 있게 되는데 이때 등 뒤쪽 버클을 채워주고 스쿠터에 앉은 다음 커버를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두 다리를 올리고 타는 것이라면 거의 모든 데에 호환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커버에 있는 이 줄무늬는 야간에 빛 반사가 일어나는 재질이라 안전에도 신경 쓴 것을 볼 수 있지요. 내장 포켓까지 달려있어 스쿠터를 자주 타시는 분들께는 단비 같은 아이템이네요. 파이브 in 원 샤워헤드. 여러분 혹시 안개로 샤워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기까지는 일반 샤워기와 같지만 압도적으로 강력한 수압이 눈길을 끄네요. 좁은 분사, 믹스 분사, 안개, 빗줄기, 그리고 마사지 분사 이렇게 다섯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이는 헤드를 돌려서 모두 교체를 하실 수 있고 엄지와 검지로 물을 껐다 켜실 수 있습니다. 구성품에는 헤드와 호스, 그리고 거치대 브라켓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면 집에 하나쯤 두고 체험을 해보고 싶을 만큼 호기심이 자극되네요. 몸에 비누 거품뿐만 아니라 욕실 청소 시에도 물때를 잘 밀어낼 것만 같죠. 거치대는 깨끗한 벽에 붙여주시기만 하면 되고 헤드는 스크류 형식으로 돌려주기만 하면 하루하루 샤워 시간이 더욱 개운해지겠어요.
유그린 GaN 고속 충전 어댑터. 맥북 프로를 약 두 시간 만에 완충할 수 있는 어댑터 보고 가세요. 유그린의 특별한 GaN 기술로 만들어진 충전 어댑터는 네 피스의 싱글 어댑터 네 개를 한데 모아놓은 제품입니다. 최대 백 와트의 C타입 포트 두 개, 최대 이십이 점 오 와트 하나, 그리고 같은 스펙의 유에스비 포트가 있는데요. 네 개의 기기를 동시 충전해도 발열이 거의 없다는 것이 GaN 기술의 가장 큰 장점이지요. 아이폰 십이 시리즈에도 퀵차지가 지원되어 삼십 분 만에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배터리를 충전해주기까지 한답니다. 보다 더 자세한 스펙은 이 표를 참고해주시고 노트북, 태블릿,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닌텐도 스위치 같은 유에스비 포트가 있는 거의 모든 기기와 호환됩니다. 여기서 잠깐, 각각의 포트 스펙은 포트를 하나씩만 사용했을 시 나오는 출력값이고요. 포트를 많이 꽂으면 그만큼 전력의 분배가 일어나게 되니 자세한 내용은 이 차트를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피디 백 와트짜리 포트 하나만 사용했다 하더라도 내가 가진 케이블이 백 와트를 지원하지 않으면 그 케이블의 스펙에 맞춰서 충전됩니다. 그러니 구매 시 거주하시는 국가의 플러그 유형을 확인하면서 유그린 케이블도 세트로 보시면 좋겠죠? 트라보 무선 에어 컴프레서. 켜켜이 쌓인 먼지를 시원하게 날려줄 강력한 제품이 찾아왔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본체 기기와 브러쉬 노즐, 좁은 노즐, 충전 케이블과 설명서가 있지요. 어두울 때를 대비해 후레쉬로도 사용 가능한데요. 풍력 테스트를 해보면 가볍지만은 않은 수건이 깃발처럼 펄럭이네요. 엄마에게 들키면 등짝을 맞을 것 같은 테스트도 해볼까요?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내부, 자동차 내부, 그리고 반려동물의 발바닥까지도 폭넓게 응용해보세요. 만 오천 밀리암페어나 되는 강력한 제품이니 닦아내기에도 불가능한 돌가루나 브러쉬로 컴퓨터 먼지를 쓸거나 소파 틈새 과자가루까지 하나하나 속 시원하게 빼낼 수 있겠어요. 핸드요가 손가락 단련기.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손가락 훈련을 할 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일상에서는 무엇인가를 쥐거나 짜는 등 손을 안쪽으로 오므리는 동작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럼 손이 굽어서 크고 작은 불편함을 겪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밴드에 있는 철 고리에 실리콘 케이블을 하나하나 끼워주시고요. 밴드를 손목에 차고 찍찍이를 붙여준 다음 실리콘 케이블 끝에 있는 링들을 손가락에 하나하나 끼워주세요. 색깔별로 각각 재활치료용 구 킬로그램, 중간 강도인 십팔 킬로그램, 남성들의 운동용인 이십칠 킬로그램으로 구분되고 평소 손목이나 손가락 관절이 시큰거리거나 손을 제한적인 자세로 유지하는 경우가 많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치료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유그린 블루투스 수신기. 집에 있는 오래된 스피커를 블루투스 스피커로 변신시켜보세요. 이 작은 유그린 수신기는 간단한 one button 조작 방식이고 AUX 단자와 알씨에이 단자, 그리고 충전 포트, 이렇게 최소한의 구성으로 최대한의 기능을 이끌어낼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인데요. 먼저 AUX 단자에 스피커를 연결, 그리고 마이크로 포트에 전원을 공급해주면 스마트폰 음악을 블루투스 스피커가 아닌 기기에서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씨에이 단자의 선을 연결해 마찬가지로 블루투스 기능이 없는 기기를 재탄생시킬 수 있죠. 오래전에 구입해서 방치하고 있는 기기를 적극 활용할 수 있겠죠. 집에서도 풍부한 음량으로 영화 감상이 가능해지겠네요. 이렇게 요즘 출시되는 최신 기능이 호환되지 않아 방치되고 있었던 제품들을 버리지 말고 다시 꺼내보는 건 어떨까요? 약 십 미터 내에서는 끊김없이 잘 작동하며 일반 버전과 에이피티엑스 버전 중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버전은 에스비씨와 에이에이씨 코덱을 지원하며 에이피티엑스 버전은 에스비씨와 에이에이씨, 그리고 에이피티엑스와 에이피티엑스 Low Latency 코덱까지도 지원합니다. 여기서 보여드린 에스비씨는 가장 대중적이고 에이에이씨는 애플 기기에 널리 쓰이는 코덱인데요. 에이피티엑스는 전송 지연이 가장 적으며 요즘 안드로이드에 널리 쓰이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처음 사용하실 땐 케이블을 연결하면 자동으로 켜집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블루투스를 열어서 에이피티엑스 버전은 유그린 사공칠오구, 일반 버전은 유그린 삼공사사오를 찾아서 연결해주세요. 이제 블루투스 지원 여부에 상관없이 모든 기기로 음악을 감상할 수 있겠네요. 제품을 구매하시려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를 클릭했을 때 펼쳐진 구매 링크를 확인하시고, 모바일은 제목 옆에 있는 V자를 터치, 그리고 화면 아래의 더보기를 터치하면 펼쳐진 구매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 또 만나요.